오늘은 마가복음 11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막 종려나무 가지를 바닥에 깔고 겉옷을 깔면서 백성들이 환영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1절에 보시면요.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제 예루살렘 건너편 마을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2절에요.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실 것이 구약성경 스가랴서 9장 9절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요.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그냥 건너편 마을에 가가지고 묶여있는 그 나귀를 풀어서 끌고 오는데 누가 만약에 왜 남의 것을 이렇게 풀어가느냐라고 하면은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면은 즉시로 보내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가 쓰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구원자이심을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요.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5절에요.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하려느냐 하매. 6절에요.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자, 말씀대로 그냥 했더니 허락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주님의 말씀은 그냥 내 생각에 때로는 이해가 안 돼도 그대로 순종하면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왜 남의 것 마음대로 풀어옵니까? 뭐 빌려오지요. 뭐 이렇게 인간적인 생각을 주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말씀대로 했더니 그들이 허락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요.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다는 것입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래 왕들은 막 백마를 타고 멋지게 그냥 입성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8절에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9절에요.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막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는 것입니다. 호산나라고 하는 뜻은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구원은 로마의 식민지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주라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구원이었습니다. 10절에요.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메시아 왕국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왕이 되어서 우리 유대 나라를 회복시켜 달라고 지금 고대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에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예루살렘에서 들어가서 성전을 한번 싹 둘러보셨습니다. 둘러보시니까 참 기가 막힌 일들이 많이 성전 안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의 집이 아니었습니다. 한번 일단은 둘러보시고 베다니로 물러나셨습니다. 베다니는 슬픔의 집입니다. 예루살렘 외곽에 있는 고난받는 사람들이 사는 동네, 그리 일단 물러나셨습니다. 12절에 보면요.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아마 베다니에서 아침도 못 드시고 나왔는지 이제 시장하셨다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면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자, 무화과의 때가 아니면 없어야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근데 이 이스라엘 나라의 무화과는 이 3, 4월에 이 하나씩 열린답니다. 이거는 제때가 아니에요. 나중에 이제 6월에부터 10월까지는 제때.
그때 많이 열리는데 그래도 예수님이 찾을 이때에도 그 하나씩 열리는 그런 때라고 합니다. 그걸 찾은 것입니다. 근데 그게 없었습니다. 자, 여기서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나라를 상징합니다. 잎은 무성하면, 잎이 무성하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열매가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의 종교적인 상황은 정말 겉으로는 멋지고 성전도 잘 지어놓고 제사들도 잘 드린다 하는데 온전한 열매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 있는 종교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에요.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 그들이 이제 15절부터 성전을 정화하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15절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그랬습니다. 성전에 들어가 보니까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매한다. 뭘 파느냐? 그 제물로 쓰일 양이나 뭐 이런 거, 비둘기나 이런 걸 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마 이때에 멀리서 이제 뭐 제물로 바칠 양이나 뭐 염소나 뭐 소나 이런 거 가지고 오다 보면은, 멀리서 오다 보면은 흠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뭐 약간 뭐가 뭐 흠이 생기기도 하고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면 제사장들이 보고 이거 흠이 있어 안 돼. 새로 사서 바쳐. 이러면 그냥 또 할 수 없이 그 성전에서 파는 비싸게 주고 사서 바쳐야 됩니다. 그렇게 제물을 파는 그런 매매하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득을 보는 제사장들, 그런 세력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돈을 바꾸는 사람들, 로마 돈이나 헬라 돈은 안 받습니다. 성전에 바칠 수 없어. 유대 돈만 바칠 수 있어. 이러니까 돈을 또 환전해야 돼. 환전하는데 수수료를 또 받아먹습니다. 누구만 죽어납니까? 애매한 백성들만 죽어나는 것입니다.
또 비둘기 파는 자들의 그 의자를, 상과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비둘기는요 제일 가난한 사람들이 바치는 제물이었습니다. 그 가난한 사람들에게까지도 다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그거를 비싸게 팔아먹는 그런 사람들이 이 성전 안에 있는 걸 보고는 하나님이 계셔야 될 거룩한 성전에 그냥 자기 욕심만 챙기는 그 장사하는 사람들이 득실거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보고 예수님이 막 마음이 아프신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도 그렇고 그 안에 있는 그런 또 일하는 레위인들도 그렇고 그냥 눈이 멀어가지고 육신의 욕망에만 빠져가지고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16절에요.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냥 뭐 장사하려고 그냥 이득을 취하려고 그 거룩한 성전을 그렇게 변질시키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17절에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그랬습니다. 아니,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예배해야 될 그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보다는 자기들의 이익이 먼저입니다. 자기들의 영광이 먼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막 화를 내신 것입니다. 18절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종교 권력자들이 이제 예수의 그 소식을 듣고는 어떻게 죽일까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자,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정말로 그런 탐욕과 제약을 회개하고 새롭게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예수를 죽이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19절에요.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이제 예수님이 다시 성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20절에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어제 분명히 예수님이 저주하셨는데 아침에 가서 보니까 그 잎이 무성하던 무화과나무가 뿌리까지 말라버렸다는 것입니다. 21절에요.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이런 정말로 그들의 잘못을 회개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 경고입니다. 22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하는 말씀. 정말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세상의 사람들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믿고 돈을 더 믿고 어떤 눈에 보이는 것을 더 믿고 살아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지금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를 드린다면서 하나님을 위하여 삽니까? 자기를 위해 삽니까? 지금 말로는 하나님 하는데 실제는 자기 욕심으로 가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을 믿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똑똑한 사람들 믿지 말고 돈 있는 사람들 믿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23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누구에게 이런 능력이 있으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에게는 이 산들어 바다에 빠지라 해도 능히 하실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믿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자기 뜻대로 구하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구합니다.
자기 욕심대로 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주기도문은 철저하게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기도는 철저하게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말씀을 아는 사람은, 성령의 은혜 받은 사람은 자기 욕심대로 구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구하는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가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 자기 욕심대로 자기 신념대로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하면 들어준다고 그러니까 막 자기 어떤 욕망대로 기도해놓고 안 들어준다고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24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정말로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면 받은 줄로 믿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25절에요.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자, 진실로 기도해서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정말 예수님이 죽어주셨다는 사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진실로 깨달은 사람은 나한테 좀 허물이 있고 잘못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주기도문에도 나오지만 내가 먼저 용서해야 하나님도 어떻게 합니까? 나를 용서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문제는 기도하면서도 용서 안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잘못도 용서하고 사랑하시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죄인이었으니까. 우리도 용서받은 죄인이었으니까. 용서하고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내가 참된 자유와 기쁨을 얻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단에 뭐 바치다가 누구하고 뭐 사이가 나쁜 생각이 나면 어떻게 하라고요? 먼저 가서 이거 제사 제물 놔두고 가서 화목하고 와서 그 다음에 와서 바쳐라. 그래야 하나님이 받으신다. 그래서 정말로 용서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내가 용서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의 권위에 도전하는, 권위를 두고 딴지를 거는 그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27절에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28절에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이 종교 권력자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나와서 네가 뭔데 성전에서 이렇게 뭐 둘러 엎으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누가 그런 권세를 주었어? 어느 신학교 나왔어? 막 이렇게 따지고 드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그런 권세를 안 줬는데 예수가 그렇게 한다 이 말입니다. 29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자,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말하면 이 사람들이 인정하고 믿겠습니까? 안 믿죠. 오히려 죽이려고 그러더지. 그러니까 역으로 질문을 하시는 것입니다. 30절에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31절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또 32절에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세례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 사람들은 자기 이득을 생각하니까 대답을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불리하면 모른다 해버려요. 철저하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자기들의 이득이 먼저입니다. 자기 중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바리새인 서기관, 대제사장 서기관들이 교회 안에서 뭐 제사를 집례한다고 하고 있으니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겠습니까? 떠나버리셨겠습니까? 떠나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성전이 으리으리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고 인간들의 욕심으로만 가득한 그 성전, 그런 성전을 예수님이 정화하려고 하는데 지금 그들은 자신들의 그 기득권이 또 이익이 없어질까 봐서 지금 강력하게 예수님을 저항하고 있는 것입니다. 33절에요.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은 아버지의 권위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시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정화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그렇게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데 욕심으로 가득한 그런 권력자들로부터, 종교 권력자들로부터 강력한 저항을 지금 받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는 내 욕심이나 이익을 위해서 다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인간이 먼저가 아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서로 사랑하게 되고 용서하게 되고 정말 이 땅에 거룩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런 마음을 달라고, 이런 거룩한 삶이 되게 해달라고, 진실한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참된 용서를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십자가 짊어지고 우리 인간의 모든 허물과 죄값을 대신 치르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아버지, 말씀이 나타내게 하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겸손하신 모습, 주님의 그 아름다운 십자가의 그 사랑을 우리가 잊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아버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언된 대로 그렇게
주님의 그 아름다운 섬김의 모습을 배워서 우리도 용서하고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나귀 새끼를 탈 수 있도록 말씀 아버지,
성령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진실한 믿음의 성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아버지 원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